안녕하세요. 11월 1일 월요일, 오늘부터 또 시작합니다. 한 주를 씩씩하고 밝게 그리고 긍정적인 생각으로. 항상 저는 아침에 일어나면 명상을 하는데요. 그 짧은 시간 3분도 채 안 돼요. 제 마음속으로 그냥 가벼운 아침을 시작하는 일종의 의식 같은 명상을 하는데요. 항상 긍정적이게 오늘도 남에게 나 자신에게 좋은 말만 하고 좋은 생각만 하자. 그 생각을 하고 항상 아침을 시작합니다. 달님이 영상 시작하기 전에 마리아 보여드리는데요. 마리아 백복륜이랍니다. 오늘도 이 아이들 보면서 한 주 긍정적이고 좋은 생각하면서 보내는 시작이 되었으면 합니다. 자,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달님이 하고 함께 금다육의 여행으로 떠나볼게요. 이 아이는 엄마 얼굴이에요. 옆에서 삐죽삐죽삐죽 아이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엄마를 보여드리는 거는 엄마의 큰 모습일 때의 입장을 보시면 아이의 미래가 여러분들 보여지기 때문에 한번 입장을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도 마리아예요, 여러분. 몇 개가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여기에서도 숨어서 얼굴을 쏙 내밀고 있습니다. 마리아라고 해도 여러분 전혀 다르죠. 기존에 여러 아이들을 보여드렸는데 각기 다 다릅니다. 앞에 이름이 특정되어 있는 아들도 있어요. 근데 없는 아이들도 있는데 이름을 지어주기도 하지만 보통 마리아라고 합니다. 이 아이 한번 입장 충분히 감상하셨으니까요. 다음에는 이 아이 같은 작은 사이즈의 아이들을 보여드릴게요. 11번 아이랍니다. 마리아 금, 가격은 50만원이고요. 얼굴이 통통하니 금 잘 들어있고요. 엄마를 그대로 닮았습니다. 커가면서 엄마의 그 환한 그 진주가 확 뿌려져 있는 그 느낌, 금 형태 그대로 닮아가거든요. 어렸을 때는 조금 엄마보다는 약해 보이지만 커가면서 제 모습을 더 찾아가는 아이랍니다. 이 아이 50만원이지만 충분히 값어치가 있는 거는 그만큼 귀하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사이즈는 8cm 정도 나오네요. 41번 이 아이도 마리아랍니다. 이 아이가 잠깐 또 찍다가 옆에 있는 아이 잠깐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입장 두께 한번 보세요. 그리고 항공에서 보여지는 아이 모습, 이 아이도 마리아인데요. 기적 마리아예요. 기적 몇 번 보여드렸죠? 말 그대로 한 엽의 그 절정 그 자체입니다. 금을 이렇게 잎장에 뿌린 듯이 가지고 있는 금 형태가 있고요. 또 복륜처럼 나와 있는 형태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기적은 누구든지 보면은 이 특유의 그 잎장 두께와 넓이 때문에 홀딱 반한답니다. 기적 꼭 눈여겨봐 주세요. 42번입니다. 마리아 금 가격 22만원 되고요. 항공에서 보여지는 모습 별 모양 같아요. 이렇게 살짝 돌려도 전체 잎장에는 금이 고르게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분포가 이렇게 복륜처럼 희끗이 둘레를 띠두르고 있는 경우도 있고요. 잎장에 이렇게 녹과 금의 비율이 비슷한 경우도 있지만 이 아이는 흰색 금이 띠를 두르기도 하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녹과 금이 잎장에도 또 고르게 나와 있는 아이입니다. 7.5 정도 사이즈 나오고요. 가격은 22만원 되겠습니다. 요 아이 엄마를 자 사이즈 있는 상태에서 적심을 했습니다. 그죠? 엄마는 떠나서 엄마는 벌써 뿌리 내려서 또 엄마는 쑥쑥 크고 있고요. 그 떠난 자리에 아이들이 제가 눈으로 보여지는 아이들만 7개 정도 되는데요. 엄마 입장 한번 감상해 보세요. 엄마가 마리아인데 아이들이 다 엄마보다 더 잘 나와 있습니다. 아기 때 모습 보면 정말 귀여워요. 그리고 이렇게 모든 아이들이 엄마를 닮기가 정말 쉽지가 않은데 제가 얼마나 많이 적심했는 아이들을 봤겠어요. 그죠? 자구들을. 쉽지 않은데 정말 잘 나왔습니다. 이런 경우 잘 없어요, 여러분. 무지가 많기도 하고요. 어떤 경우는 자구가 하나도 안 나오기도 하고 그래요. 그래서 기다리는 걸 배우는 것 같아요. 기다리다가 또 돌아오지 않는 사람을 기다리는 건 또 아닌 것 같아도 또 기다리다 보면 안 오면 어때요? 그죠? 기다리는 동안 이 아이가 어떻게 또 변할까 나올까 하는 그 설렘을 가지는 것만 해도 행복하지 않을까요? 예, 달님이는 항상 기다립니다. 여러분의 사랑을. 43번은 에본입니다. 가격 6만원 되고요. 항공에서 아이 전체 모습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제가 조금 멀리에서 찍죠. 가까이 가면 흐릿해서요. 5cm 나고요. 가까이 가볼까요?
이거 보세요. 흐릿해지죠. 그래서 멀리서 봐도 여러분 전체 잎장에 금 들어있고요. 또 속잎장에서도 띠를 두르듯이 하얗게 나오고 있어요. 에보니 43번 가격은 6만원 되겠습니다. 크기 보니까 한 5cm 나오더라고요. 이 아이도 에보니에요, 여러분. 녹을 금이 몸속에 지니고 있는데 복륜으로 그대로 육안으로도 느껴집니다. 속잎장에서 나오는 것도 복륜으로 나오고 있고요. 44번 에보니 복륜금 가격은 50만원이고요. 잎장이 반듯반듯 시계 방향으로 한 바퀴 쭉 두르고 있습니다. 측면에서 봐도 아랫잎장까지 녹을 가지고 있습니다. 형태가 모양이 다를 뿐 이 아이는 에보니고요. 금을 복륜으로 잘 들어있는 아이랍니다. 9.5에서 10cm 나오네요. 45번 아이 마리아 복륜금이라고 할까요? 30만원인데요. 여러분 처음에는 저도 가끔 가다가 작았을 때는 조금 마리아하고 콩 마리아하고 조금 헷갈리는데 처음에는 콩인가 이래 생각도 했었어요. 금이 나오는 형태를 보면 콩하고 거의 비슷하게 생겼어요. 근데 뭐 콩인가 할 때는 콩이라고 얘기 안 해요. 콩이 워낙 비싸요. 이 정도 사이즈면 콩이면 굉장히 비쌌을걸요. 금도 예쁘게 잘 와서 그냥 마리아라고 할게요, 여러분. 확실하지 않으면 낮은 아이 가격대의 아이를 저는 말씀을 드려요. 30만원이고요. 콩이면 여러분 행운이고요. 마리아라도 행운입니다. 금 형태가 대품으로 한번 키워보시고요. 저 같으면 번식을 할 것 같은데요. 많이 독특해서 그래요. 종자의 법칙입니다. 그 독특함이 내만 가지고 있으면 더더욱 좋죠. 45번이고요. 복륜으로도 또 참 금이 예쁘게 들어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아이가 반듯반듯 예뻐요. 네, 행운을 꼭 어느 분에게 갈지 궁금합니다. 6cm 정도 나오네요. 45번 30만원 되겠습니다. 46번입니다. 엘콘이고요. 가격은 15만원 되겠습니다. 속잎장에서는 여러분 엘콘인 걸 분명히 알 수 있고요. 조금 아랫잎장에서는 녹 부분이 비율을 더 차지합니다. 사이즈 볼게요. 여러분 실물은 훨씬 예뻐요. 15만원에 엘콘 속잎장에서 나오는 아이 보고 한번 내가 갖고 싶다 그러면 찜하셔도 돼요.
6.5 정도 사이즈 나오고요. 멀리서 찍습니다. 아이가 흐릿하게 보일 수 있어서요. 46번이고요. 빨리 해결해야 되겠어요. 휴대폰을 잘 제가 어떻게 조명을 맞추고 각도를 맞추는지 바뀐 휴대폰으로는 아직 적응이 안 돼서 아이들 이쁜 모습을 온전히 전달하지 못하는 게 안타깝습니다. 46번 엘콘 15만원 되고요. 속립장에서는 제가 엘콘이거든요 하면서 당당하게 나오고 있는 아이입니다. 17번 마리아 금 실뿌리 단계입니다. 그래서 아이가 완전 활착 못했는데요. 16만원 실뿌리 났으니까 활착할 날이 멀지 않았겠죠. 쑥쑥 크길 바랍니다. 금 형태가 예쁘고 잘 나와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려요. 사이즈는 6에서 6.5 정도 사이즈 나오고요. 47번 여러분 실뿌리랍니다. 48번 마리아 금 가격 20만원 되고요. 이 아이랍니다. 복륜으로 속립장에서는 금이 나오고 있고요. 전체 입장에는 금이 골고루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도 한 7cm 나오는 아이고요. 48번 마리아 금 가격은 20만원 되겠습니다. 이 아이는 도감 마리아 생얼이고요. 조금 중품 정도 되는 사이즈의 아이입니다. 도감 마리아 복륜이죠. 그죠? 이 아이를 보시고 이 아이 작았을 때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대품으로 보면 여러분 더욱더 멋지겠죠. 도감 마리아는. 이 아이도 생얼인데요. 이 아이가 아니고 오늘은 주인공은 이 아이랍니다. 자, 50번 되고요. 도감 마리아 생얼 300만원 되겠습니다. 속립장에서 나오는 아이 모습 중간까지 아랫니까지 금이 예쁘게 들어있고요. 도감이 가격이 좀 그래요. 근데 여러분 도감이 어떤 아이인지 제 유튜브를 통해서 계속 보셔야 됩니다. 혼돈하기 쉬워요. 일반 마리아하고. 특별히 도감이 붙었는 거는 그만큼 아이가 그 특수성을 띠기 있기 때문에 이름이 별도로 있는 거예요. 이름이 없는 아이들도 물론 그 나름대로의 가치는 있지만 이름을 붙였습니다. 도감 마리아 생얼이고요. 가격은 300만원 되는데요. 사이즈를 보면 한 7cm 나오네요. 이 아이랍니다. 오늘의 여러분들이 꼭 보고 여러분 보셔야 돼요. 도감이면 어딜 가나 또 철화, 도감 철화도 여러분 좀 대품으로 키웠을 때는 그 아름다움이 또 유달리 남다르답니다. 아까 조금 생을 큰 아이 보셨죠? 그 아이가 좀 더 대품으로 크면 왜 도감이 가격이 그렇게 나오는지 충분히 여러분 이해하실 거예요. 이 아이 50번이고요. 도감 마리아 생을 300만원 되겠습니다. 11번은요. 콩마리아 금이고요. 가격은 50만원 한엽입니다. 자, 금 형태 여러분 잠깐 비교를 해드릴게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뽀샤시한 경우도 있고요. 콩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 아이는 50만원. 먼저 사이즈부터 말씀드릴게요. 4.5에서 5cm 나오고요. 이 콩의 경우는 가운데 녹이 여러분 선명하게 일률적으로 나와 있죠. 또 다음에 여러 영상을 통해서 또 경우를 통해서 제가 콩을 여러 번 여러분에게 보여드릴 테니까요. 콩 명확하게 구분하는 방법 꼭 익혀두시기 바랍니다. 이 아이도 콩 마리아 금이에요. 52번입니다. 꽃눈 마리아 철화예요, 여러분. 가격은 60만원 되고요. 엮임을 한번 보세요. 아래부터 엮임, 철화에는 엮임이 생명입니다. 그 엮임에 따라서 생을들이 앞으로 어떻게 번식을 가능한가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엮임이 좋고요. 또 눈꽃이면 또 한눈에 알아볼 수 있을 만큼 금도 골고루 나와 있습니다. 전체 입장에 사이즈는 5.5 정도 나오네요. 52번 꽃눈 마리아 금철화 60만원 되겠습니다. 철화를 보셨으니까 얼마 전에 보여드린 꽃눈, 네, 생을을 보여드릴게요. 53번입니다. 꽃눈 마리아 금 130만원 되고요. 아이 얼굴 속립장에서 잘 나오고 있습니다. 꽃눈 입장 여러분 다시 한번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어떻게 얼핏 보면 콩하고도 비슷해요. 그죠? 근데 또 콩은 이렇게 금의 형태가 또 완전히 틀리긴 해요, 여러분. 그리고 가운데 이렇게 녹이 선이 그어져 있는 거는 이런 형태는 좀 많습니다. 콩도 그렇고요. 엘크는 말할 것도 없고요. 꽃눈도 그렇고 눈꽃도 그렇고 이런 형태는 많은데요. 눈꽃의 특징은 네, 여러분 보셔야 돼요. 실물을 볼 수 있으면 너무나 좋은데 제 유튜브를 많이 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구매를 안 하셔도 돼요. 제 유튜브를 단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열심히 보고 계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해외에서도 계시고요. 그분들이 저한테 항상 남기는 말씀이 있어요. 달님이 유튜브를 보면서 큰 공부를 하고 정말 진실되고 정확하게 말씀을 해주신다고. 네, 판매 목적이 아닙니다. 유튜브 촬영은.
판매는 다른 경로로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유튜브를 하면 사실은 신경 쓸 게 여러분 많습니다. 근데 유튜브를 찍고 나서 저도 자신감이 많이 생겼고요. 또 많은 분들과 직접 대면은 아니지만 영상을 통해서 전화를 통해서 만나기도 하고요. 그리고 실물을 또 사진하고는 유튜브 영상하고는 또 틀린가 봐요. 그래서 영상을 보면서 금 공부를 많이 하게 도움을 주셔서 감사하다고 말씀을 해주십니다. 항상 어디에서 다육이를 구매하시든 여러분 정확한 종자 사셔야 돼요. 저도 출장을 많이 갑니다. 뭐 365일 하우스에 있지만 또 출장을 가는데요. 아닌 걸 맞다고 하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 정정은 하지 않지만 저 같은 경우는 알아보지만 또 처음 하시는 분들은 저걸 그대로 믿으면 안 되는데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를 통해서 금을 배우신다는 거에 대해서 제가 더욱더 책임감을 느끼는 것 같아요. 이 아이는 꽃눈 마리아 생얼입니다. 130만원 되고요. 이 정도 크기, 이 정도 금이면 가격대가 얼마 나오는구나 하는 그 정도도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될 거예요. 한 12, 13cm 정도 나옵니다. 54번입니다. 마리아 금 16만원이고요. 이 아이랍니다. 그래도 속립장에서는 잘 나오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 한번 올려봤어요. 사이즈는 6cm 나오고요. 54번 16만원 되겠습니다. 제가 그냥 지나치려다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이드 스타 아이를 적심을 해서요. 이렇게 꽂았더니 두 아이를 비교를 해드릴게요. 제이드 스타지만 같은 제이드 스타 아닙니다, 여러분. 이 아이는 금이 있는 아이고요. 자, 비교를 한번 해보실래요? 위에 있는 아이는 금이 없는 아이입니다. 입장 차이가 있죠. 돌기가 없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제이드 스타는 돌기 부분이 희끗희끗 나와야 되는데 한 엽이긴 해요, 그죠? 이쁩니다. 여러분, 제이드 스타 구분하기 어려워요. 금과 그냥 무지의 구분은 이 돌기 여분이 판단을 합니다. 속립장에서 오돌돌돌한 게 보이시죠? 위에는 그냥 매끄러워요. 근데요, 키우다 보니까 이 매끄럽다가 또 아이가 속립장에서 나오는 경우가 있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네, 아이 밑에 아이는 금이라고 하죠. 어제 적심했는 아이 제가 판매를 5개 정도 올렸었는데요. 완판이 되어서 추가 주문이 들어오신 분들은 다른 아이들로 보내드립니다. 여러분, 가격 10만원인데 특판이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폭발적 호응을 해주셨는데요. 원래는 그 사이즈에 아무리 뿌리가 없어도 10만원이면 안 되는 가격인데 여러분들 제이드 스타를 하나는 꼭 갖고 싶으신가 봐요. 근데 가격이 좀 하잖아요. 그죠? 뭐 3만원도 가격을 해요. 전업주부들은 몇만 원도 손이 뭐 하나 구매하기 전에는 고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꼭 뭐 수십, 수백만 원이 비싼 게 아니라 몇만 원도 어떤 분에게는 정말 부담이 되기 때문에 망설이긴 해요. 근데 갖고는 싶은 거예요. 제이드 스타가. 이쁘잖아요. 돌돌한 게, 그죠? 그래서 그냥 이제 커팅한 아이들, 뿌리 받기 위해서 기다리는 아이들 특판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기회를 이렇게 가지셨는데요. 뿌리가 안 났으니까 여러분 뿌리 날 때까지 상처는 아물었는 것 같아요. 날 때까지 이렇게 흙 위에 솔솔 이렇게 툭툭 놔두셔도 되고요. 바구니에 놔두셔도 되고 환기가 잘 되는 곳에 두시면 아이는 이제 수분이 마르잖아요. 그죠? 커팅을 했으니까. 그러면 본능적으로 압니다. 생명이기 때문에 어? 물이 안 들어오네? 나는 살아야지 하면서 살기 위해서 뿌리를 내려요. 그러면 그 뿌리가 실눈이 트이더라고요. 그러면 그 상태에서 저희들은 흙 위에 상토를 속 올려놓고 그 아이를 그 위에 놔두고 스프레이로 물을 푹 주면 안 되잖아요. 아직은 뿌리가 안 났기 때문에. 그래서 실눈이 트인 상태에서 상투 위에 올려놓고 스프레이로 습을 좀 줘요. 물기가 전혀 없는 상태에서 오랫동안 있었잖아요. 그죠? 적심하면서 수분을 안 줬으니까. 그러면 이 아이는 상토라는 흙을 만났죠. 스프레이라는 또 물을 수분을 만났죠. 그 실눈이 실뿌리를 한 가닥 두 가닥 튼튼하게 내면 흙에 이렇게 이 아이가 그 과정을 거쳤어요. 흙에 이렇게 폭 움직이지 않게 폭 심으면 쑥쑥 큰답니다. 자, 54번 아이 보여드리려다가 무지와 금이 있어서 여러분께 제이드 스타 다시 한번 꼭 눈도장 찍으세요. 금이 없는 걸 금이라고 하는 것도 많더라고요. 5번 아이입니다. 마리아 금 18만원 되고요. 이렇게 돌려볼까요? 금 여러분 다 들어있죠? 왼쪽에 끝에 있는 아이는 꼭 가운데 있고, 그죠? 금이 조금은 비율이 높습니다. 하지만 속립장에서는 뭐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 18만원 되고요. 크기는 끝과 끝을 제가 재보니까 한 7cm 나오는 아이입니다. 55번이고요. 마리아입니다. 56번도 마리아인데요. 다양한 형태의 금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철한가 쌍둥가 하다가 철화라고 네, 엮임이 또 조금 틀리긴 한데 독특합니다. 56번입니다. 마리아금 22만원 되고요. 금이 녹도 그렇고요. 제가 한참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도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다양한 형태가 나와요, 여러분. 녹도 그렇고요, 금도 그렇고요. 같은 아이는 아무리 엄마한테서 나왔어도 같은 아이는 전혀 없어요. 사람하고 똑같더라고요. 그리고 어렸을 때는 무지여서 속을 썩일 것 같지만요. 크면서 또 그 아이가 달라지는 모습도 정말 많이 봤습니다. 8cm 되고요. 56번입니다. 22만원이고요. 57번 엘콘 금철화입니다. 20만원이고요. 지금은 작아 보이지만 여러분 이 아이는 적심하지 말고 크게 대품으로 키워보세요. 엮임이 아주 예쁘게 나와 있어요. 크기는 6cm 나오고요. 엘콘 철화 가격은 20만원 되겠습니다. 58번이고요. 이 아이도 엘콘 철화인데요. 유독 녹이 짙고 금도 선명합니다. 58번 엘콘 금철화 가격 20만원이고요. 여러분 이 아이 대품으로 꼭 권해드립니다. 색깔이 유난히 환하고 밝아요. 크기는 6cm 되고요. 진합니다. 가격은 20만원 됩니다. 59번 엘콘 백복륜금이에요. 그죠? 가운데에 녹이 있고요. 주변에 하얀색이 있고요. 40만원 되고요. 자, 속립장을 보셨으니까 내려갑니다. 아이고, 좀 선명하게 좀 나와라. 가까이 보고 싶어서 좀 더 가까이 가면은 부끄러운지 사람하고 똑같습니다. 그래도 가까이서 얼굴을 보고 싶잖아요, 우리는. 그죠? 아이가 어떤지. 9cm 정도 나오네요. 아이는 가까이서 보나 멀리서 보나 엘콘 백복륜입니다. 네, 그냥 멈출까요, 여러분? 촬영하지 말고. 예뻐서요. 달님이가 유독 엘콘을 많이 사랑하나 봐요. 그죠? 그냥 예쁩니다, 여러분. 이렇게 가운데 하얗 아니지, 초록으로 이렇게 한 줄로 일렬 줄서 이렇게 조회 시간에 아침에 되면 꼭 운동장에서 음악 소리와 함께 부르잖아요, 전교생들을. 그때는 아침 체조를 했었어요, 운동장에서. 제 초등학교 때는. 여러분들은 지금 제 나이를 가늠하고 계실 거예요. 그러면 줄 안 맞추면 앞에서 제일 앞에 있는 회장이 반장이, 그죠?
이리저리 동분서주하면서 이렇게 애들한테 너 들어가 앞으로 서 이렇게 하면서 그랬었죠. 그죠? 전교생이 아침 체조를 했던 그때가 그립습니다. 그때 그 반장 남자아이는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요? 59번입니다. 엘콘 백복륜금 40만원 되겠습니다. 제가 자사진을 보여드렸었나요? 그 남자애 생각하다가 깜빡했네요. 9cm 되는 아이랍니다. 이 아이는 몰개인 대품이었을 때 모습이에요, 여러분. 자, 그러면 항공에서도 보여드리고 아이 좀 더 이쁠 때 촬영하면 더 예뻐요, 여러분. 지금 약간은 좀 어둡죠. 자, 이 아이 대품일 때 한번 모습을 보시고요. 왜냐하면 오늘 마지막으로 소개해 드릴 아이가 몰개인 백복륜금이 되기 때문에 그러면은 그 작은 아이가 어떻게 커가는지 한번 보시라고 대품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몰개인 백복륜금 됩니다. 이 아이도 이제 작은 사이즈가 커가면서 이렇게 변하고 아까 처음에 보셨던 그 대품처럼 된답니다. 몰개인 복륜을 여러분들은 사이즈에 따라서 커가는 정도에 따라서 보고 계십니다. 몰개인 아메스트로 거의 제가 정말 명품 또 중간 정도 조금은 약간 저렴한 정도의 금다육을 전국에서 유튜브로 사진으로 판매를 정말 오랫동안 많이 해봤는데요. 어떤 아이가 제일 사랑받나요? 물어보면 네, 여러분 이 아이랍니다. 몰개인 아메스트로 분명하잖아요, 선이. 그리고 입장이 유독 통통해요. 그게 한 엽이잖아요. 아까 대품 봤을 때, 그죠? 그리고 복륜도 정확하게 나와요. 물론 그 대품 처음에 보신 아이 자연자구 아니면 적심자구가 무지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거는 어쩔 수가 없는 자연의 힘입니다. 자, 이 아이를 보셨으니까 오늘 마지막 주인공 소개해 드릴게요. 이 아이랍니다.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이 아이를 너무 작은 모습을 보여드리면 아유, 저 아이가 왜 저렇게 비싸? 이렇게 생각하실까봐 이 아이 조금 큰 단계 그리고 아주 큰 대품 엄마 단계까지 보여드린 거예요. 그리고 또 판매보다는 여러분 몰개인의 정확한 성장을 보면 또 구분하기도 쉬울 것 같아요. 몰개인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60번입니다. 몰개인 백복륜금 가격은 130만원 하고요. 가까이 가까이 가볼게요. 허리태도 어쩔 수 없어요. 그죠? 복륜입니다, 여러분. 작아서 그래요. 작아도 너무 작아요. 그래도 한번 재볼게요. 3cm 나오는 것 같습니다. 3cm 뿌리 튼튼이에요. 60번입니다. 몰개인 백복륜금 가격 130만원 되겠습니다. 오늘 택배 작업 때문에 여러분 뭐 새벽부터 나와서 빨리 유튜브를 찍어서 오전에 올려드릴 수 있나 모르겠어요. 빨리 영상 올리고요. 택배 작업하겠습니다. 금요일부터 기다렸었으니까 얼마나 보고 싶을까요? 뭐 찜 했는 아이들은 당장 보고 싶잖아요. 그죠? 그래서 빨리 포장해서 그동안에 여러분 기다렸던 분들 오늘 보내드리면요. 내일은 적어도 내일 모레는 도착하더라고요. 정말 택배 하시는 분들 수고 많아요. 그죠? 제가 배달하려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근데 저렴한 비용으로 여러분 손까지 안전하게 이렇게 배달을 해주시니 항상 감사함을 느껴요. 특히 요즘 같은 코로나 시대에는 택배 일하시는 분들이 정말 노고가 많습니다. 빨리 포장해서 보내드릴게요. 60번입니다. 몰개인 백복륜금 130만원 되겠습니다.